2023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 위닉스에 일어난 의미 있는 일들을 숫자와 연관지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닉스 제습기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년 연속 NBCI 지수 1위를 놓치지 않았는데요. NBCI 지수는 정부 차원에서 국가 브랜드 경쟁력을 관리하기 위해 개발된 지표로 34,000명의 소비자 평가와 체계적인 검증을 통해 선정됩니다. 위닉스 제습기는 핵심 기술인 열교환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능과 여러 용량의 제품을 꾸준히 선보이며 5년 연속 1등 브랜드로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올해는 위닉스가 설립된 지 50주년입니다. 1973년. 처음에는 국내 전기전자 부품을 공급하며 사업이 시작됐는데요. 작은 부품 회사로 머무를 수도 있었지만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열교환 기술을 꾸준히 발전시켰고 제습기, 공기청정기, 세탁기, 건조기, 창문형 에어컨까지 만들며 실생활에 꼭 필요한 종합가전 전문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위닉스가 쇼핑 라이브 방송을 통해 고객들과 만난 횟수입니다. 평균 주 8회의 방송으로 위닉스의 다양한 생활 가전을 소개했는데요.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관심 고객 수는 약 10만 명에 다다릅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콘텐츠와 합리적인 가격을 선보이는 플랫폼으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컴팩트 건조기 플러스가 출시된 지 6개월 만에 팔린 수치인데요. 대형 건조기를 출시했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맞춤 sensing 건조 기능을 갖췄으며 55도를 넘지 않는 저온 건조로 옷감 손상을 최소화했습니다. 무엇보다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제품이라 1인 가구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20년간 위닉스 공기청정기의 국내외 누적 판매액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공기청정기 브랜드 탑3에 들어갈 정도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주요 유통 채널인 아마존, 코스트코, 월마트 등에서 판매되며 4.7의 우수한 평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용 패턴을 연구하며 다양한 공기청정기를 개발해 선택지를 넓혔고 청정의 핵심을 갖춘 제품으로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 숫자를 통해 2023년을 되돌아보았는데요. 끊임없는 도전을 해온 지난 50년을 발판 삼아 더 큰 믿음을 줄 수 있는 브랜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